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사랑스러운 호원이의 돌잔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먼저 우리 사랑스러운 호원이 가족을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점은요, 여러분들께서 박수 많이 쳐주시고 또 소리 많이 질러주셔야 우리 사랑스러운 호원이가 기분이 좋아져서 행사를 잘 마무리할 수 있겠죠. 자, 특별히 우리 여러분 눈으로만 즐기지 마시라고 우리 호, 호원이 엄마 아빠가 호응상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박수 많이 쳐주시고 또 소리 많이 질러주시는 분께 제가 직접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축하객 여러분들 손머리 위로 주세요. 손머리 위로. 네, 손머리 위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손머리 위로. 네, 우리 호원이네 가족 준비되셨나요? 준비되셨어요? 네, 그러면 우리 사랑스러운 호원이네 가족 입장! 자, 어떤 분, 어떤 분께 드릴까요? 자. 자, 오늘 주말인데도 불구하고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귀한 시간 내주셨습니다. 자, 우리 귀한 시간 내주신 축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호원이네 가족 차렷! 우리 귀한 시간 내주신 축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호원이 생일을 맞춰서 제가 케이크와 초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먼저 초에 불을 밝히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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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호원아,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우와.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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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이렇게 초에 불을 밝혔는데요. 우리 호원이 생일이니까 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불러줄까요? 노래는 축하합니다. 이 노래에 맞춰서 우리 호원이 이름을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호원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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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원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자, 우리 호원이네 가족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호원이 예쁘고 잘 크라는 의미에서 초에 있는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호원이가 호기심이 많은 것 같아요. 어, 네. <laughs> 호기심이 많은 것 같아요. 놀랐어요, 우리 호원이. 놀랐어, 놀랐어. 갑자기 뜨거운 거 돼가지고, 어, 뭐 조금만 달래줄까요? 호원아, 괜찮아. 음, 음, 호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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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무서웠어, 무서웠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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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웠어, 무서웠어. 네, 돌잔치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우리 호원이의 꿈을 결정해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제가 먼저 여기에 있는 물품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호원이 공부 열심히 해서 훌륭한 학자 되라고 연필 준비했습니다. 연필. 호원아, 왕자님, 놀랐어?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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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관심 보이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어, 가수, 배우, 훌륭한 엔터테이너 되라고 마이크 준비했습니다. 호원 왕자님, 이거는요? 이거는요? 이것도 아니야? 어, 놀랐어. 자, 그 다음에 판사, 검사, 변호사, 훌륭한 법조인 되라고 판사봉 준비했습니다. 호원, 판사, 판사, 우와! 큰일 났네. <laughs> 큰일 났네. 자, 그 다음에 훌륭한 의사 선생님 되라고 청진기 준비했습니다. 청진기. 왕자님, 호원, 우와. 그나마 연필이 좀 관심을 보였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 호원이 돈 많이 벌어서 부자 되라고 돈 준비했습니다. 돈. 자, 호원아, 호원아, 이거 봐봐. 우와. 이거 제일 좋은 거야. 호원아? 오, 어, 누나, 누나, 누나. 자, 자, 누나. 자, 자. 어, 고마워요. 자, 우리 엄마, 호원이가 어떤 거 잡았으면 좋겠어요?
판사망.
판사봉. 자, 우리 아빠는? 아, 의사, 청진기. 우리 누나는?
놀이터.
뭐, 뭐, 돈, 돈? 어떤?
턴.
돈, 돈. 자, 각각 다 달라요. 자, 우리 엄마는 판사봉, 아빠는 청진기, 그 다음에 우리 누나는 돈. 자, 여러분들께서 해주실 게 있습니다. 제가 호원아 너의 꿈을 이라, 이라고 말하면 잡아라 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돼요. 연습 한번 해볼까요? 자, 호원아 너의 꿈을 감사합니다. 자, 과연 우리 호원이는 엄마 아빠의 바람대로, 그 다음 누나의 바람대로 돈 청진기, 그 다음에 판사봉을 잡을 수 있을지. 엄마가 여기서 이쪽에서 네, 계시다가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원아, 너의 꿈을! 자, 어떤 거? 우리 호원이 어, 일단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자, 자, 어떤 거? 어, 누나가 되게 적극적이에요. 자, 우리 왕자님 어떤 거? 아니야, 호원아, 어디 그거 아니야. <laughs> 그거 아니야. 자, 호원아, 우리 호원이 어떤 거? 호원아, 여기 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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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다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호원아, 너의 꿈을! 자, 우리 호원이, 호원이. 자, 호원이, 호원이 일단 쳐다보고 있어요. 자, 어, 청진기, 청진기, 어, 잡았다가 다시 왔습니다. 자, 어떤 걸 잡을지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호원아. 호원아, 이거 잡아야 끝나. <laughs> 호원아, 이거 네가 잡아야 끝나. 어, 호원아, 어떤 거, 어떤 거? 자, 엄마가 살짝 한번 올려줄까요? 위로? 네. 자, 자, 호원이 마이크 쪽으로 쳐다보고 있는데, 자, 우리 호원이 쟁반, 쟁반은 아니야. <laughs> 자, 호원이, 어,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잡았습니다. 자, 우리 호원이 마이크 잡은 만큼 훌륭한 엔터테이너 돼서 돈 많이 벌고 또 우리 엄마 아빠한테 효도하라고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 여러분들께 선물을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들어오실 때 이벤트 홍보하셨죠? 우리 호원이가 어떤 걸 잡을지 이벤트 용지 한번 꺼내보시겠어요? 자, 우리 호원이가 마이크를 잡았으니까 마이크에서 엄마가 뽑을까요? 아빠가 뽑을까요? 아니면 누나가 뽑을까요? 누나가. 자, 누나 한 장 주세요. 네. 삼백 번대입니다. 삼백육 번 계세요? 삼백육 번. 네, 삼백육 번 안 계세요? 삼백육 번. 이거 용지 한번 꺼내보시겠어요? 네, 삼백육 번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호원이한테? 아, 친할머니 친구, 아, 우리 할머니 친구분, 여기 호원이 예쁘게 잘 크라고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쁘게 무럭무럭 잘 크고 건강하게 잘 크고 저기 온 가족이 행복하게 잘 사세요.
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엄마, 아빠, 그 다음에 누나가 말한 대로 판사봉, 그 다음에 청진기, 또 돈에서 다 섞어서 한번 뽑아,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판사봉, 청진기, 그다음에 돈. 이번 또 누가 뽑을까요? 자, 엄마가 뽑을까요? 네, 우리 어머니가 한 장 주시면 삼백칠십팔 번 계세요? 삼백칠십팔 번? 삼백칠십팔 번. 잠깐만, 잠깐, 자, 또 해요? 또 해요? 또, 자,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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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밀어주시지 마시고 빨리 나오세요. 네, 삼백칠십팔 번. 네, 삼백칠십팔 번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할머니 흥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한 말씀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가야 사랑해. 세상에서 복 많이 받고 엄마 아빠 사랑을 듬뿍 받고 앞으로 커서 으뜸하게 커서 좋은 사람이 되세요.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우리 행사장이 조금 시끄러웠으니까 어린 친구한테 선물을 줄게요. 어린 친구 있어요? 가장 어린 친구 손 들고 편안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몇 살, 몇 살, 몇 살? 여덟 살? 어, 여덟 살 너무 커. <laughs> 자, 여덟 살 너무 커. 자, 몇 개월이, 몇 개월이에요? 네 살, 네 살, 네 살, 네 살 나왔습니다. 자, 어디, 어디? 몇 개월이요? 십삼 개월 나왔습니다. 십삼 개월. 자, 더 어린 친구 있어요? 자, 우리 십삼 개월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말씀 하실래요? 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호헌아 생일 축하해. <laughs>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크거라. <laughs> 복 많이 받아. <laughs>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선물이 하나가 남았거든요. 자, 우리 호원이 생일이니까 호원이에 관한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혹시 우리 호원이 혈액형 알고 계시는 분 계세요? 혈액형? 혈액형? 자, 그냥 손 들고 편안하게 말씀해주세요. 자, 혈액형 A, B, O, A, B 찍으세요. 자, 혈액형, 혈액형 O형, O형 맞아요? 맞아요. 이런, 오, 오, 아니야, 아니야. 연습 문제야. <laughs> 자, 진짜 문제 내도록 할게요. 우리 호원이 현재 치아 개수 아시는 분 계세요? 치아 개수. 이빨 개수, 치아 개수. 몇 개요? 없어요? 맞아요? 없어요? 없어요. 네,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잘 알고 계세요. 어떻게 알았어요?
며칠 전에 할머니 만나고.
아, 할머니가 알려줬어요. <laughs> 네, 우리 호원이 예쁘게 끄라고 한 말씀만 해주세요.
사랑해. 생일 축하하고 이쁘게 많이 많이 크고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어. 생일 축하해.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물까지 다 나눠드렸고요. 어, 우리 축하객 여러분들께 우리 호원이 엄마 아빠가 하실 말씀이 있다고 하니까 잠시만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쁘신데 먼 길 오느라 진짜 고생이 많습니다. 그래도 아들, 딸, 아들을 위해서 축복해 준 거에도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